눌러야 되나? 아, 씨, 이러라고 주는 거야 라이언. 아 맞다. 그리고 저 토큰 이천 개 다 모아가지고 이거 리븐 좀 사갔습니다. 리븐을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단 프레스티지니까. 얍. 와, 불멸의 영웅 리븐 프레스티지 에디션 좋구연. 리븐 하자고? 야, 리븐 개 못해. 지난번에 리븐 했다가 개 욕먹었잖아. 물론 프레스티지 사긴 했다마는 리븐 할 줄을, 할 줄을 모르겠어 그냥. 아, 리븐을 사가지고 좀 안 쓰기도 아깝긴 하다. 야, 일반, 일반에서 한번 하자. 좋아, 이거 리븐 스킨을 뽑기는 했는데 써, 써보고는 <laughs> 싶거든요? 근데 그냥 일반에서 하면은 약간 민폐일 것 같아가지고 일단 즉석 시참으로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불멸의 영웅 리븐 프레스티지 에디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룬 뭐 들죠? 정복자 드네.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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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되겠다. 그리고 점화든다. 가자 가자. 오, 야, top 가붕이다. 가붕이 이길 수 있나? 가붕이가 원래 리븐 카운터야? 아, 아 이거 하필 카, 아 하필 카운터를 만나서 정말, 아 이거, 아 라인전 못 이기겠네. 아, 내가 진짜 제대로 해보려고 그랬는데, 아 아쉽다 아쉽다. 자, 출발. 일단 나는 프레스티지 리븐. 와, 개 이쁘다. 개 이쁘덩. 야, 개 이쁜디? 안녕하세요 가렌님. 제 스킨 좀 보실래요? 와, 진짜 그 스킨 콜 차이 나는 거 봐. 아, 강철군단 가렌 언제적 스킨이야 진짜. 아, 개 못생겼어. 오, 후이야 얍, 후이야 얍, 후이. 우와, 어디로 뛰어? <laughs> 와, 평캔. 와, 땅바닥에 평캔. 어. 뛰어! 하고 뛰어, 기절하고 빼. 오케이. 야, 나 딜교 오졌다니 방금 개 잘했다. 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우와, 더럽게 아프다. 와, 더럽게 아프다. 아니, 쟤는 뭐 한 방 칼질 한 방에 저렇게 아프냐? 아, 이거 서로 잡을 일도 없고 잡힐 일도 없고. 그러면 이거 정글 차이 아닙니까? 이거 정글이 와줘야 되는 거네. 우리 정글 뭐해? 어디서 뭐합니까? 정글 부르면 응답하세요. 이거 top은 어 이거 어쩔 수 없는 상성으로 어, 양쪽에서 서로 킬을 따지 못합니다. 이거는 어느 한쪽이 죽잖아요? 그러면 정글 차이입니다. 오, 이거 싸울만한데? 싸울만한데? 아, 아니야, 싸울만하지 않아, 싸울만하지 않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쟤는 스킬 쿨 왜 이렇게 빨리 도냐? 정글님, 정글님. 오케이, 이렇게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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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쳐줘. 한 대 쳐주고, 이렇게 해서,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우와, 궁 쓰고, 홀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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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을 써, 궁을 써, 와! 와, 어떡해! 아, 문도님 대박이에요. 저 잘했어요, 그죠? 아유, 문도님 없어서 잡았겠다. 야? 와, good good. 와, top 차이. 응, 가봉쿤. 당신은 저한테 되지 않습니다. 약간 재능이 있어. 이제 가렌 좀 솔킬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음에 궁 생기면, 오, 뭐야. 아이씨, 궁. 아쉽다. 아, 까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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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봉, 가봉쿤? 저와 한번 자웅을 겨뤄보지 않겠습니까? 우와, 지금 말고요. <laughs> 어, 지금 말고요. 사십 초 있다가, 어, 사십 초 있다가 싸웁시다, 가봉씨. 봐봐요, 저 아직 평캔도 제대로 못하거든요. 어, 사십 초 있다가 싸웁시다.
오, 빵태 오는데, 빵태 오는데. 가목씨 우리 싸웁시다. 흡! 좋아! 지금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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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더럽게 아파요! 더럽게 아파요! 와, 어떻어! 오, 망했다! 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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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저 살고 싶어요, 살고 싶어요, 살고 싶어요. 오, 저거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아, 빵태님 저거 잡아주세요. 빨리 잡아줘. 아, 아, 잡아주세요. 아, 이거 뭐야, 이게. 아, 이거 포탑방패도 없어졌어. 힝. 도망가. 아! 아, 뭐야, 조이 언제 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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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어, 맞춰, 맞춰, 맞춰. 오, 한 대. 와, 야, 대박이다. 아, 제라스님 역시 제 영상을 열심히 보셨군요. 어쩐지 궁을 잘 맞추시네. 아, top 차이. 아, 뭔 소리예요. top 차이라니. 아니야, 미드 차이야. 아, 밴드트르님 시원 감사합니다. 오, 이거 잡자. 와, 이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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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기절 넣고 이렇게 해서 궁 써서 이거 써서 이거 써서 내가 막 다 먹어. 아, 아, 내 거였는데. 아, 내 거였는데. 아, 헌화꿀벌. 아, 에바스. 이거, 이거, 나, 나 궁이, 궁이 아직 안 끝났어. 어이. 와, 졸음 맞았다. 이거, 이거 대신 맞아주세요. 살려주세요. 또, 또. 좋아, 다행이야. 휴. 오, 저거, 저거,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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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 내가 이거 왜 맞아? 내가 왜 맞아? 야, 와, 더럽게 아파. 오, 나, 나, 나 또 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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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아, 갑자기 졸음이. 아, 빨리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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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어머, 안, 안 나올라오네. 오케이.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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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으야, 아, 야, 아깝다. 아, 저거 기절을, 기절을 못 넣었어. 힝. 아, 리븐 사거리 너무 짧다. 리븐 사거리 좀 늘려주면 좋겠다. 자, 평캔 연습해. 얍, 평캔. 오, 어디다 뛰어. 여기. 으짜. 얍. 오케이, 내 거고. 님들 뭐 좀 해볼까요? 오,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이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조이, 조이 사라졌다. 조이 여기 있다. 어, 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내가 잡았다. 이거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힐 해줘, 힐. 아, 뭐 아무것도 없나? 님 힐. 아, 백초네. 아쉬워요. 어쨌든 와, 내가 조이 잡았어. 이거 근데 누가 누군가 일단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오, 졸음, 졸음잉 쏟아짐. 오, 님 죽으시면 아플 것 같, 아, 죽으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오, 아, 아, 이거 궁, 궁으로 먹으면 안 되나? 오, 뭐야, 이거 다 싸우고 있네. 일단, 일단 가. 내가, 내가, 내가 들어가서 궁으로 하고 이거 뭐 뭔가 좀 해볼까? 오, 뭐야, 쟤 어떻게 잡았지? 이거, 이거, 이거 카이사다. 아, 카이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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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평, 평타밖에 없어. 오케이. 아씨, 아, 리븐 개구려. 평타밖에 없어요. 스킬 다 빠지니까. 아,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리븐 개구리인데? 할 수 있는 게 평타밖에 없어. 평타밖에 없는데 왜 들어가냐고? 아, 들어가면 안 됐던 거구나, 그냥. 야, 내가, 내가 죽었기 때문에 다 잡을 수 있던 거다. 오케이, top 이 차까지 밀었고. 아, 나 신발 아직도 안 샀었네. 아직도 똥신이야. 에? 히앗! 평캔! <laughs> 히앗! 평캔! 히앗! 평캔! 아, 평캔 하고 싶은데 미니언이 없다. 우리 이거 밀자. 히앗! 평캔! 히앗! 평캔! 히앗! 평! 아, 아, 아깝다. 평캔! 평, 허, 바로 먹었는데? 아니 아니 정구현님 뭐 하시는 거예요? 쟤네 바로 먹었잖아요. 어떡, 어떡할 거야? 어, 나 왜 여기서 나와? <laughs> 어, 나 빵태가 난 줄 알았네. 음, 아, 이거 평캔 아니야? 아, 그래? 오케이. 아, 나 말만 평캔이고 평캔 아니야? 나 지금까지 내가 평캔 하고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아이, 모르겠다. 그냥 큐큐슈 쓰면 되지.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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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또 또 또 또 깜짝아. 아씨, 조, 조이 새끼. 조이 실력이 약간 나랑 비슷한데? 이거 여기서 암살 좀 해볼까? 여기 숨어있다가 암살해보자. 우와, 뭐야, 핑와 있네. 핑와. 저는 사실 요거 시야 잡으러 들어온 거임. 가자. 오, 이거 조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겁나 겁나 뛰어가자. 겁나 뛰어가. 겁나 뛰어가. 겁나 뛰어가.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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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거 잡아야 되는데. 와, 기절. 호이, 호이자, 호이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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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평캔 하고 있는 건가? 이렇게 하면은, 아, 내 건데 아깝다. 오, 조이는 잡았나? 와, 나 덕분에 레오나를 잡, 잡았어. 호이. 우와, 오, 더럽게 아프다. 와, 더럽게 아파. 이거 오케이? 좋아, 좋아. 문도 온다. 문도 온다. 문도 오면은 바로 궁 쓰고 풀 쓰고 더블유 쓴다. 기다려봐. 호이야. 피해. 좋아. 우와, 오, 나, 나, 나도 졸려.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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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오케이, 좋아. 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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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와, 더블유. 오케이. 와, 궁 써. 일, 일, 아, 오, 아, 나 도망가야 될 것 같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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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됐다. 헤헤. 어, 뭐야. 뭐 하고 있지? 웅. 와, 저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내가 딜, 딜 넣어줬고. 어, 죽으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와, 어, 기절 넣었음. 이거 뭐 좀 해보셈. 쿵쿵쿵쿵쿵쿵. 와, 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오! 봤지? 봤지, 방금? 내가 카이사를 암살하는 모습을 보았어? 어, 우리 팀 나 빼고 용싸움하고 있네. 제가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해결사가 왔습니다. 와, 이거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이러, 이러, 이렇게 해가지고. 와, 그, 와, 망했다. 튀어, 튀어. <laughs> 튀어, 튀어. 아니야, 쟤네가, 쟤네한테 그거 무서움을 심어줬어. 어, 이거 내, 이거 먹으라고? 좋아, 고마워. 얍. 오? 평캔! <laughs> 좋아, 내가 할 수 있는 건 평캔이다. 여, 여기, 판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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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테야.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여기, 여기서 암살하자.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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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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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빨리, 빨리, 빨리. 궁, 궁으로 날려. 잡아! 와! 와, 이거지. 아, 이거지, 이거지. 어, 수면 누가 맞았어? 내가 막아줄게. 오, 나 기절 넣었어, 방금. 기절 넣었어, 기절 넣었어. 아, 아, 에바스, 까비. 좀 뭔가 <laughs> 시야가 어두워져. 오케이, 바로 먹었고. 미드 가자, 미드 가자. 야, 나 궁, 야, 나 궁쿨 개짧네. 야, 빨리, 빨리, 빨리 한 번 더 싸울 수 있겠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븐입니다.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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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잡는다, 내가 잡는다, 내가 잡는다. 야, 평캔. 빨리, 빨리. 와! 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와, 리븐, 리븐 재능 있어. 호이자, 오케이. 오, 제가 왔음, 제가 왔음. 궁 써, 궁 쓰고, 궁 쓰고, 이렇게 해서 기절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뭐 하고 하면은, 하고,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이거 조인가? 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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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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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딨어? 아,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씨, 아깝다. 아, 뭐야, 어시도 없어, 심지어. 뿔까지 썼는데 어시도 없어. 오, 이겼다! 땡.
아, real top 차이 오진다 이거. 아, 가붕이 저거. 아, 가붕이 상향됐다고 하니까 그냥 아무나 쓰는구만. 오, 야, 야, 딜량 삼 등이네. 야, 삼 등이네, 삼 등. 아, 진짜 나보다 딜도 못 넣고 진짜로. 아, 진짜 빵테라 문도 처음 하는 리븐보다 딜도 못 넣고 말이야. 어? 아, 정말 이래서는 안 되지. 이거 봐봐. 야, 상대 상대 top laner보다 딜 잘 넣었어요. 그리고 보이시죠? 상대 상대 top laner보다 딜 잘 넣었죠. 우리 빵테랑 문도보다 딜 잘 넣고.